자, 이거 타면은 일단 이거 타면은 집에 아파트 사시는 분들이야. 아파트 사시죠?
왜 그렇게 알아?
아우, 감사합니다. 야, 이제 이게 이제 단점이죠. 그릴을 빨리 바꿔주세요. 이거 그릴 때문에 앞에 그릴 이거.
그릴이라는 게 뭐야? 그릴?
이 그릴 이거 앞에 라제다 그릴을 바꿔주세요, 제발. 소나타 같아 이거. 아, 이 그릴만 바꾸면 차가 확 달라져요.
아, 그릴이 뭔지 몰라.
더 뉴 그랜저로 바꿔야지. 야, 이 독수리 눈깔에다가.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예, 형님 아까 민정학생 형님 만세 부르고 안 했죠? 잘하셨습니다. 예. 함락된 줄 알았어, 함락. 야, 그랜저 눈깔. 이야, 어? 이 진짜 이거 진짜 야, 너무 멋있지 않냐, 얘들아? 어? 그랜저 TG에서 이제 넘어간 HG. 어? GG 원래 T 다음에 U가 맞는 건데. 자, 이 풀옵이고요. 이 꼰대 색깔, 아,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또 피아노 블랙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야, 이 초콜릿 컬러 마음에 듭니다. 우리 흑형들이 좋아할 만한 컬러고, 여기에 이렇게 또, 이야, 이게 아마 경추 보호할 걸 아마 모가지 뼈 보호하는 그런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대형 노브가 달려 있는데 조구 느낌 나는 대형 노브가 달려 있고, 이게 여기서 쓰면 어땠을까 싶어요. 예, 난 이게 여기다 뒀으면 어땠을까 싶어. 옆에 이 강렬한 스위치, 이게 여러분 멋있지 않니? 이게 진짜 멋있더라, 이 스위치가. 그리고 이제 여기, 예, 이 조그만 내비가 꽤 있는데, 이 7인치 내비, 이건 아마 8인치를 위한 아마 큰 그림이 아니었나 싶어요. 예, 8인치를 달기 위한 큰 그림. 그 다음에 이제 실내등. 아, 요거 멋있습니다. 요거 실내등. 썬루프 없는 차 뽑으셨는데 잘한 거야, 이거. 돌 떨어지면 다 깨져. 쓸데없는 거야, 진짜. 그리고 머리 막 벗겨져. <laughs> 뜨겁지, 머리가. 야, 기어봉도 멋있고, 이렇게 방아쇠, 예? 트리거가 달려있는 그런 이제 업데이트가 USB 방식이고요. 예. 핸들도 이제 우드 핸들이고, 아, 좋아요. 예, 여기 시트가 이렇게 앉으면 잠이 와, 그냥 잠이 와. 여기 손잡이 멋있고, 그다음에 이제 대형 리어. 야, 리어, 예? 240 모델이고, 야, 뒤에가 엄청 커요, 이게. 되게 커.
성공한 아버지들의 차. 너 어디 사냐 물으면은 딱 그랜저 보여주면 끝나는 거예요. 어디 사냐 하면 그랜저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랜저 보여주시면 돼요. 이거 딱 타는 순간 어디 사니 하면 이제 딱 아파트 이게, 어? 뭐 요즘 잘 돼 이럴 때 차를 딱 보여주는 차 그랜저. 소나타는 어떻게 보면 아반떼 키워놓은 건데 그랜저가 좋지. 뭐 그랜저 너 뭐 살래? 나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사겠습니다. 무조건. 너 뭐 살래? 난 그랜저 하이브리드에 무조건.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좋지 않냐? 근데 뭐 이 새끼들이 뭐 BMW 옷다리하고 비교하고 앉아있냐?
저거 뭐야 저거?
좋지. 끝났어요.
이거를
끝났어. 끝났어. 이제 누르세요, 이제. 눌러보세요, 이제. 파워 버튼 누르시고 한번 써보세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그릴, 휠도 멋있고, 야, 진짜. 여기 버튼, 어? 좋지 않냐? 뭐, 흠잡을 게 뭐 없네. 응? 컬러도 좀 멋인데? 이 샴페인 컬러?
안 나와.
누르세요. 저 앞에 파워 버튼 눌러봐요. 파워 버튼. 파워요. 앞에 파워. 눌러요. 앞에 배꼽. 큰, 큰 배꼽.